사랑, 김용택. 당신과 헤어지고 보낸 지난 몇 개월은 어디다 마음 둘 데 없이 몹시 괴로운 시간들이었습니다. 현실에서 가능할 수 있는 것들을 현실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우리 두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신의 입장으로 돌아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잊을 것은 잊어야겠지요. 그래도 마음속의 아픔은 어찌하지 못합니다. 계절이 옮겨가고 있듯이 제 마음도 어디론가 옮겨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의 끝에서 희망의 파란 봄이 우리 몰래 우리 세상에 오듯이 우리들의 보리들이 새파래지고 어디선가 또 새 풀이 돋겠지요. 이제 생각해보면 당신도 이 세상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신을 잊으려 노력한 지난 몇 개월 동안 아픔은 컸으나 참된 아픔으로 세상이 더 넓어져 세상 만사가 다 보이고 사람들의 몸짓 하나하나가 다 이뻐 보이고 소중하게 다가오며 내가 많이도 세상을 살아낸 어른이 된 것 같습니다. 당신과 만남으로 하여 세상에 벌어지는 일들이 모두 나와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을 고맙게 배웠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애틋이 사랑하듯 사람 사는 세상을 사랑합니다.
길가에 불꽃 하나만 봐도 당신으로 이어지던 날들과 당신의 어깨에 내 머리를 얹은 어느 날, 잔잔한 바다로 지는 해와 함께 우리 둘인 참 좋았습니다. 이 봄은 따로따로 봄이겠지요. 그러나 다 내 조국 산천의 아픈 한 봄입니다. 행복하시길 빕니다. 안녕. 길 위에서. 이정아. 길 위에 서면 나는 서러웠다. 갈 수도 안 갈 수도 없는 길이었으므로 돌아가자니 너무 많이 걸어왔고 계속하자니 끝이 보이지 않아 너무 막막했다. 허무와 슬픔이라는 장애물. 나는 그것들과 싸우며 길을 간다. 그대라는 이정표. 나는 더듬거리며 길을 간다. 그대여, 너는 왜 저만치 멀리 서 있는가? 왜 손 한번 따스하게 잡아주질 않는가? 길을 간다는 것은 확신도 없이 혼자서 길을 간다는 것은 늘 쓸쓸하고 눈물겨운 일이었다. 당신이 그런 사람이었으면. 김순천. 하늘이 맑아 유난히 햇살 좋은 날이면 아무런 약속 없어도 그리움 툭 치며 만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
우울진 마음 훌훌 털고 달려가 등짐진 세월의 이야기로 왁자이 너스레 떨며 고단한 하루 쉬어도 격식이나 체면치레 없이 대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 저무는 석양이 목화 피어나는 꽃만치 아름답다는 것을 애써 설명 안 해도 씩 웃음 한입 베어물며 손잡아주는 사람이면 좋겠다. 바람 분비어 가슴에 풍경소리 들리는 날에도 나뭇잎을 흔드는 햇살이 얼마나 소중한지 함께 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당신이었으면 좋겠다. 부르면 눈물 날 것 같은 그대. 이정아. 내 안에 그대가 있습니다. 부르면 눈물이 날 것 같은 그대의 이름이 있습니다. 별이 구름에 가렸다고 해서 반짝이지 않는 것이 아닌 것처럼 그대가 내 곁에 없다고 해서 그대를 향한 내 마음이 식은 것은 아닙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사랑엔 늘 맑은 날만 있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찌 보면 구름이 끼어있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난 좌절하거나 주저앉지 않습니다. 만약 구름이 없다면 어디서 축복의 비가 내리겠습니까? 어디서 내 마음과 그대의 마음을 이어주는 무지개가 뜨겠습니까? 내 안에 그대가 있습니다.
차를 마시는 시간. 최명주. 별무리 지는 하늘, 쪽빛 아래 마음 걸어놓고 주전자에 물을 끓인다. 사륵사륵 따스한 온도로 우러난 은은한 한 줄기 향. 베토벤 월광 나른하게 밀려들고 목울대를 지나는 끈적거리는 열기. 온몸에 번져가는 따스한 감촉으로 입가에 머문 미소 속에 눈 맞춤으로 근심이 놓고 간 슬픔마저 씻겨 내려가고 바람이 꽃향기에 몰고 오듯 아스무레하게 펼쳐지는 추억 한 자락. 부대끼는 삶 속에서 조용히 하루를 씻어내는 시간. 사모곡 한희숙. 연한 나무색 액자 속에서 지금의 나보다 이십 년도 젊은 어머니의 얼굴이 나를 쳐다본다. 우수에 젖은 것 같기도 서글픈 미소 같기도 당최 알 수 없는 표정으로 아직도 나는 당신의 속내를 읽지 못한다. 그 옛날 병중에 누워있는 어머니가 심부름 시킬까봐 까치발로 살짝 마루 끝에 책가방 던져놓고 놀러 나가던 철없던 딸이 지금에서야 허기진 마음에 뜨겁게 올라오는 아쉬움을 삼키며 살아계셨더라면 해드리고 싶은 종목 적어본다.
같이 찜질방 가기, 냄새 좋은 화장품 사드리고 마사지 해주기, 맛있는 냉면집 찾아다니기, 손톱에 봉숭아물 들이기, 근사한 옷 사드리고 내 차에 모시고 절대 속력 안 내면서 전국 방방곡곡 여행 다니기 등등. 아, 해드릴 수 있는 건 너무나 많은데 정작 어머니는 안 계시다. 항상 고문 같은 후회 속에 흘러가는 인생살이. 산다는 것은 박가을. 이 세상 기적같이 하루하루 산다는 것은 준비하지 못한 숙제다. 삶의 무게 내려놓을 곳, 등 떠밀려 이곳저곳 헤매는 때, 처진 어깨 위에 품앗이 하듯 온전한 일상을 꿈꿔본다. 사람처럼 산다는 것은 사람은 말했다. 별것도 아니라며. 물결처럼 흘러 흘러서 살다가 그 무게만큼 노력하면 끝이 보인다고. 사람처럼 산다는 것을 입술로 고백하고 싶어서 가슴 깊이 뿌려놓고도 알 수 없는 인생은 삼각관계. 시름에 지쳐 아린 상처 주섬주섬 줍다 보면 기적을 만든다고. 사람은 이렇게 사는 것이라 말했다.
사람처럼 산다는 것은 감당해야 하는 숙명. 인생길 걷다 만난 인연. 이별하는 그날까지 쌓고 쌓아도 준비된 그 자리. 산다는 것은 붙이지 못한 편지다. 사랑하는 이유. 이정하. 그대 내게 왜 사랑하는가 묻지 마십시오. 내가 그대를 사랑함에 있어 별다른 까닭이 있을 수 없습니다. 꽃이 피고 바람이 불고 낙엽이 지듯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니 그대 내게 왜 사랑하는가 묻지 마십시오. 공기가 있으니 호흡을 하듯 내가 그대를 사랑함에 있어 별다른 이유가 있을 리 없습니다. 그저 그대가 좋으니 사랑할 밖에, 그저 그대가 사랑스러우니 사랑할 밖에. 내 사랑을 그대 잊지 말아요. 김경은. 어느 날 아침 햇살이 그대 창을 두드려 그대 가슴에 안기울 때 내 그리움 가져간 살바람이라 생각하세요. 그대 발길 머무는 곳에 마른 풀잎 있다면 그대 향한 기도로 온 밤을 지새운 내 야윈 모습임을 잊지 말아요.
불러도 들을 수 없고 보아도 볼 수 없는 그대 모습, 눈물샘 마르도록 곱게 빚은 한 떨기 연꽃처럼 빗물에도 젖을 수 없는 그대 향한 내 사랑을 아시나요? 창가에 앉은 오래된 기와 언저리에 여린 생명 뿌리 내린 풍란의 애절함이 그대 그리움에 내 영혼 전부를 놓아버린 그대 향한 내 사랑임을 정영 잊지 말아요. 십이월의 선물, 윤보영. 나를 위해 애쓴 십일월을 보내니 십이월이 웃고 다가섭니다. 이제 이 한 달은 새해 맞을 준비에 바쁠 테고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도 많을 테지요. 그럴수록 여유를 갖고 잊고 지낸 사람들에게 안부를 물어야겠어요. 가슴 찡한 감동을 담아 고마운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것도 좋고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것도 괜찮겠지요. 부지런히 달려온 내 일 년이 일생의 튼튼한 주춧돌이 될 수 있게 기분 좋은 마무리를 해야겠어요. 십이월이 나처럼 행복하게, 내가 십이월처럼 행복해지게.